안녕하세요. 감사해. 잘 있어. 다시 만나.
터, 타, 타, 터. 근데 특수지들도 못 쓰는 대체 빨간색과 불꽃은 모아봤자 어디다 쓰죠? 쓸 일이 없는데? 지나갑니다. 저 녀석은 도대체 왜 나온 거야? 야, 심심해서 나왔나? 다짱 내가 먼저 1등. 바로 보스전 이지를 빌며. 삐리 보스전인데요. 너 또 누구야?
あなたは西行寺の。
너는 사이온지?
妙なところで会うわね。
뭐, 묘한 곳에서 만나네.
なるほど。
그렇구만.
三途の川に片足を突っ込んだあなたにお似合いの場所ね。
삼도천에 딴지를 건 너에게는 맞는 장소구나?
こんな妙な場所を作って待ち伏せているということは知っているんでしょう。
이런 묘한 곳을 만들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는 알고 있겠지?
何を？
お嬢様と春の行方よ。
뭐를? 아가씨와 봄의 그 행방을?
興味ない。
흥미 없음.
興味があろうとなかろうと教えていただくわ。
흥미 있든 없든 알려줘야겠어.
興味もないし教えるつもりもない。だいたい察しはついているはずでしょ。
흥미도 없고 알려줄 생각도 없어. 애초에 뭐라고?
あくまでも教えるつもりはない と。
어디까지나 알려줄 생각 없다.
平和的に生きたかったのにね。
평화적으로 하고 싶었는데
そう思っている顔には見えないけどね。
그렇게 생각하는 얼굴로는 안 보이는데. 잘 알았구나, 이 자식. 이 자식. 나는 안 피해, 안 피해. 오씨. 어차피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거. 돌진.
老漢犬。
오씨, 진짜 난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을 뻔했는데. 난 괜찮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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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우, 좋아, 좋아. 이 자식.
切れないもの、まだまだあるよね。
벨 수 없는 거 아직까지 있구나. 젠장.
興味があろうとなかろうと、教えるつもりがあろうとなかろうと、
흥미가 있든 없든 알려주지 싫든 말든.
あなたから聞けぬのであれば、あなたのご主人に聞くことになるわ。
너에게 듣지 못하는 건 내 주인님에게 들으면 되겠지? 뭐야 이거. 원래 바로 맨 처음에 플레이했으면은 노멀 모드라는데 두 번째로 플레이하는 거는 좀 지루하네요. 뭐 별거 있겠습니까? 바로 시작하죠.
こ こは書庫。
소리가 큰가? 소리가 진짜 애매하네. 아이, 그냥 작게 하시다. 여기는 도서관? 이 정도는 뭐 기본이죠.
これはまるで
이것은 마치
パチュリー様の。
파츄리님의
のようね。
그런 것 같네.
一体何が起こっているというの。
뭐라고? 도대체 뭐가 있다는 거야? 아니, 이렇게 속삭이듯이 얘기하면은 제가 해석할 수가 없거든요. 씨, 망할 촛불. 좀 뭔가 알차지. 너 뭐야? 너 자식. 오, 아주 날렵했어. 아, 이거 봤는데. 아, 잠깐만, 뭐야. 너무 뒤로 빼잖아.
甘い。
오차. 오. 오, 아주 그냥. 오. 역시 노멀 모드. 난이도 자체가, 데미지 자체가 틀리는군요. 이 칼에 맞으면 한 방에 죽으니까 최대한 안 맞는, 아니, 안 맞는 걸로 하고. 좋아, 좋아. 오, 잠깐만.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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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오, 다행히도 한 방에 죽, 다행이군요. 아, 어디 가니, 친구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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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한 대 맞으면 사망이네요. 빨리 세이브 포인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 shit! 근데 확실히 신기할 만도 할 것 같네요. 요즘에는 이런 게임들이 안 나오잖아요. 옛날에는 좀 이런 류의 게임들이 많이 나왔지만요. 너 뭐니? 왜 너에게 닿을 수가 없는 거니? 여기 뭐야? 아씨, 막다른 길이네. 나이스. 아, 근데 피가 조금 덜 차는 것 같다. 아주 그냥 꼭 한 번에 뭐 하는, 제대로 하는 날이 없네. 아주 그냥. 채팅창 보고 뭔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벗어나. 뭔가 했더니만 마이크를 끄고 있었군요, 여태까지. 이런 이런.
サクヤさん？
사쿠야씨, 저것은?
パチュリー様。
파추리님. 끙!
パチュリ様、どうされたのです？
파추리님, 어떻게 된 것인가요? 아니, 말을 하세요. 좀 말을.
誰です？誰がこんなことを。
애초에 분량도 적으신 분이 이렇게 말을 안 하시면 어떡하시나. 누가 도대체 이런 짓을.
レミーが。
레미가?
お嬢様がどうしたのです？
아가씨가?
あら、お前たち何やってんだ？
알아? 너네, 내 녀석들 뭐 하는 거야? 아, 너희들 뭐 하는 거야?
霧雨マリサ。
마리사. 네, 이 하얀 머리 이 친구가 사쿠야라는 지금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奇遇だねって雰囲気じゃなさそうだな。
우연이네라는 분위기는 아니구마잉.
あなたがパチュリ様を？
내 녀석이 파추리님을.
さあね。
글쎄,
その様子だといろいろご存知のようね。
그 상태를 보니 여러 가지 알고 있는 것 같군.
さあね。これ以上言わせる気かい？
그렇지. 더 이상 말하자 셈이냐?
やれやれ。
절레절레.
他人のお城でお掃除することになるとはね。
私のほうきは伊達じゃないぜ。
내 무기는 폼이 아니야. 하나, 둘, 오! 아니, 형 시작하자마자 죽는 거는 아니잖아요. 하나.
てりゃー！
오, 쉣, 오, 쉣, 잠깐, 잠깐, 잠깐. 형, 잠깐만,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씨.
やっ
나 최대한 빨리.
やっ
こいつはきついぜ。
아니, 형, 이거 뭐 어떻게 피하는, 아니, 뭐 어떻게 피하는 겁니까, 이거.
やっはっ
아, 이거 좀 망했다. 아, 씨.
こいつはきつい ぜ。
아니, 잠깐만. 아니, 형, 잠깐만, 형, 잠깐만. 형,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一緒に来いって。悪いけど私はパス。
あら、どうして？
もうちょっとここで本を見ていくことにするよ。読みたいのがわんさかあるしね。
読みたいものですか？
サクヤ？
え、
なんだよお前ら。なんだその目は。
異変を感じて、その混乱に乗じて本を盗みに来たというわけ。
バカ、借りるだけ、借りるだけだって。
誰か来る。
やっと追いついた。
なんだ。
なんだとは何よ。その、マリサがお城に入っていくのが見えたから追いかけてきたのよ。とにかく、追いつくのすっごく大変だったんだから。
やれやれ、本物のバカがお出ましだぜ。
せっかく心配してきたのにその言い方はひどいわ。
とにかく私は行かないからな。お先に失礼するぜ。
あ、ちょっと待ちなさいよ。
振られたわね。
でも仲間も増えたし。
제가 보니까 5스테이지를 그거 마이크를 안 켜고 플레이해가지고 그렇게 돼가지고 아 다시 이번에 플레이하게 됐는데, 야 지금 벌써 세 번째야, 세 번째. 좀 한 번에 제대로 딱 해서 끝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젠장할. 오차. 솔직히 세 번 한 좀 컨트롤은 이제 좀 나와줘야죠. 좋았어. 괜히 세 번 한 게 아니죠. 근데 세 번 할 동안 실력은 거의 안 는 것 같은데. 보자. 우차. 오, 회피 좋은데? 오, 쉣! 데미지 실합니까? 얘 뭐야, 맞을 때마다 은신하네? 망할라 활! 원거리 너무 아파. 원거리 밸런스 실패한 것 같은데? 아니, 방어력은 약한데 저거 데미지 왜 이렇게 세지? 닿는다, 닿는다. 아, 잠깐만. 아, 하나, 둘. 오, 한 번에 따닥 들어갔다. 단검 난리 이제 좀 데미지가 약하다고 해도 한 번에 더블로 들어가니까 데미지가 좀 들어가긴 하네요. 야, 회피기가 생각보다 좋은데? 오씨, 위험했어. 우차, 하하. 이 정도는 뭐 간단하죠, 이제. 너는 간단하지가 않다. 뭐야? 나이스. 1타 2피. 가 아니다. 1타 2피가 아니야. 근데 저기 뭐가 있지 도대체? 아니, 형님! 뭐야. 나 왜 이렇게 멀리 날라가.
이것만 빨리 먹고 뺍시다. 아씨, 이거 손해인데? 아, 이거 좀 손해봤군요. 아니, 항아리 깨면은 음식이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아, 근데 쫄목 잡는 거는 그렇게 어렵네. 자, 공중에 날라서 피해주고 절로 가면 위험하니까 안전하게 사냥합시다. 괜히 나대다가 더 어려우면 안 되니까. 오, 씨! 망했다. 근데 특수기술 어떻게, 아, V. 방심했다. 아니, 공속 너무 빠르잖아. 무슨 공격하기 전에 틈이 있어야 되는데, 틈도 없어, 무슨. 저 친구 찌르는 폼이 한두 번 찔러본 그런 행동 아닌데요? 뿅. 오, 좋아. 오, 너 회피해서 내가 공간 이상돼서 때릴 수 있었다. 오, 씨! 오, 씨. 깜빡이 없이 한 방에 훅 들어오네. 누나들, 깜빡이 좀 치라고요. 오, 씨! 이걸 맞아! 오, 씨. 한 번 훅 들어오네. 자, 세이브 한 번 다시. 하나, 둘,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기 바로 도망가는 곳이잖아. 도망간다. 좋아, 좋아.
止まれ。
너 말해. 오씨! 너는 왜 안 멈추니? 망할 놈아, 너. 아, 너도 멈춰야지. 오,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아, 나이스. 둘, 셋. 해골, 해골. 너 이제 다 찌르. 너 좀비 정도는 간단하죠? 그 흑. 야, 씨. 너무 아픈데, 이거? 아니, HP 포션을 좀 주셔야죠. HP 포션도 없이 어떻게 이걸 계속 깨란 소리지? 아니, 무슨 다섯 다 맞으니까 죽어. 여기 조금 어려웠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나이스. 역시 돌격이지. 하나, 둘. 오, 천만, 오. 깜빡이 좀 치라고 내가 얘기했죠. 너 이제 다키를 붓 바늘 끝에 닿아가지고 아주 그냥 크리티컬이 들어갔구만. 오우씨,
私の世界。
너는 왜 안 멈추니? 친구야. 너도 같이 멈춰야 돼. 일단 보스까지는 좀 바로 스트레이트로 갑시다. 하나, 둘.